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통장 325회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송보입니다.
정상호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정상호님?
요번 주에도 진짜 굉장히 바쁘게 지냈어요. <laughs> 예.
아, 그러셨어요? 와, 근데 요즘 들어서 황사 넘어오고 뭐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난리가 아니죠.
아, 맞아요.
그리고 그쵸.
월요일부터 이제 대중교통에서도 마스크 해제됐잖아요.
저번 주부터 그랬죠.
예.
네, 20일부터.
근데 이제 황사 때문에 마스크를 <laughs> 계속 착용하게 되더라고요.
아니, 나는 근데 마스크를 지하철 타거나 버스 탈 때, 대중교통 이용할 때 저는 그냥 해제해서 안 썼거든요.
예. 예.
근데 나하고 몇 명 빼고는 다 쓰고 있더라고요.
아, 대부분 쓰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조금 뻘쭘하기도 한데 그래도 저는 그런 거 별로 개의치 않기 때문에.
합법적이잖아요, 이제는.
아, 그래, 그래.
예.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좀 마스크 좀 안 쓰니까 숨도 덜 차고 그런데, 황사하고 미세먼지가 장난 아닌 또 저번 한 주였죠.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제목 또는 주제. 오늘의 주제는 제가 이렇게 좀 잡아봤어요. 오늘은 니콘의 제목에 이제 적혀 있지만은 흠잡을 곳이 없는 렌즈. 요거 제가 이제 천천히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그래서 Nikkor MF 135mm 2.8 렌즈.
어,
이거는 이제 자동은 없어요. 필름 시절 때 나왔던 렌즈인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렌즈는 지금의 디지털 카메라에도 잘 대응을 하는 렌즈.
예. 어.
제가 작년인가? 저거 한번 해드렸죠. sharpness의 극치, 샤프함의 극치, 180mm ED 렌즈 하나 해줬죠.
아, 예. 맞습니다.
그 렌즈도 굉장히 좋고 뛰어난 렌즈였거든요. 근데 이 135mm 2.8 렌즈도 굉장히 뛰어난 렌즈예요, 사실은. 근데 요즘에서는 이제 줌 렌즈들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잘 사용을 안 하시죠. 그 다음에 단일 렌즈, 특히나 망원 쪽의 단일 렌즈들은 잘 사용을 안 하시고 줌 렌즈들 많이 사용하시고요. 더군다나 이게 이제 MF 렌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AF가 안 되니까 그런 불편함들 때문에도 좀 덜 사용하게 되실 것 같고, 하지만 성능으로만 본다고 하면은 저는 이런 말 잘 안 쓰는데 흠잡을 곳이 없다.
좋다. 어,
딱 그렇게 표현하면은 이 렌즈의 정체성이 딱 나오는 렌즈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의 135mm급의 렌즈들은 메이커마다 대부분 다 성능들이 안정돼 있고 좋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Nikkor 이 135mm MF지만 2.8짜리 이 렌즈는 굉장히 다른 회사의 렌즈도 좋지만 이 렌즈도 굉장히 뛰어난 렌즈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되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부터 좀 볼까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여느 <laughs> 니콘 렌즈랑 똑같은 것 같아요.
여느 렌즈 같죠? 여느 렌즈예요. 이 렌즈는 AI 타입 렌즈예요.
아, 예,
그래서 요거를 조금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따가 렌즈들 좀 디지털 카메라 꽂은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할 텐데요.
예,
이거는 정확한 명칭이 니콘의 Nikkor MF 135mm f2.8. 그래갖고 이 렌즈 자체는 AI부터 AIS까지가 이제 나온 것들이 있고, 그 전에 또 non AI가 있고, 그 다음에 SP, 니콘의 SP가 나왔을 때 최초로 135mm 3.5짜리 렌즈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버전이 쭉 많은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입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생긴 렌즈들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1976년도에 AI 버전으로 나오면서 2005년도 AIS가 마감될 때까지 76년부터 2005년도까지 생산을 했고요. 보통 135mm, 니코르의 135mm의 history를 보면 이래요. 1950년도에 니콘 SP가 발매될 때 135mm 3.5짜리 렌즈가 발매가 돼요. 그게 3군 4매 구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1959년도에 니콘 F가 발매가 되잖아요.
예,
드디어 이제 그 F mount가 시작을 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그 mount를 이제 니콘 F mount라고 그러는데, 그때 135mm 3.5 렌즈가 발매가 돼요. 이것도 3군 4매예요. 그 다음에 1977년도에 멀티 코팅이 된 렌즈가 이제 나와요. 그것도 F3.5 버전인데 그거는 3군 4매가 아니라 4군 4매 구성을 하는 렌즈가 돼요.
4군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1976년도에 AI, 그러니까 그 70, 아까 말했던 77년도, 86년도 멀티 코팅, 그 3.5 버전은 4군 3매로 그렇게 마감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1976년도에 지금 보고 계시는 135mm 2.8짜리 AI 렌즈가 발매가 돼요. 얘는 4군 5매 구성을 해요. 한 장이 더 많죠.
예,
그 다음에 이제 1981년도에서 2005년까지 135mm 2.8 똑같은 구성의 AIS 렌즈가 발매가 돼요. 그러니까 AIS가 최신이라고 보면 맞죠.
예,
MF 렌즈 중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1975년에 어떤 렌즈가 또 하나 있었냐 하면 135mm f2짜리 렌즈. 2.8보다 더 밝은 2짜리 렌즈가 있고요.
예,
이따가 또 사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1990년도에 135mm f2 DC 렌즈, Deep Focus Image Control로 이거는 AF 렌즈예요.
아,
그게 나와요. 그건 6군 7매 구성을 해요.
F2짜리, 조금 전에 말했던 F2 75년도에 나왔던 F2짜리, 이게 2005년까지 생산을 하는데요. 75년부터 2005년까지. 그거는 이제 4군 6매 구성을 해요. 자, 이 렌즈는 화각, 먼저 그러면 다음 사진 먼저 볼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좌측에 있는 렌즈 있죠.
예.
이게 뭐라고 써있냐면 니콘, 예, 135mm 1대2 해갖고 이게 언제 나오는 거냐면은 1975년부터 2005년까지 생산을 한 렌즈예요.
아까 F2짜리. 예. 30년 동안 생산된 렌즈네.
그렇죠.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거 있죠.
예.
Defocus Image Control이라 그러잖아요. 돼 있잖아요.
네.
이게 DC 렌즈라 그래갖고 피사체를 중심으로 그 앞에 위쪽에 Defocus Image Control 위에 조리개 피사계 심도 범위가 나왔죠.
범위가 나와 있어요. 예.
저게 front rear, F가 front rear라고 써 있잖아요.
아, 예, 써 있습니다.
저거를 2.8, 4, 5.1 이렇게 돌리면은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앞에 심도나 뒤에 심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Control Image, Defocus Control, Image Control이라는 약자를 써갖고 전방 심도하고 후방 심도를 내가 임의적으로 조절을 할 수 있는 렌즈예요.
신기하다.
이거는 1990년도에 육군 7매 구성으로 나왔던 렌즈예요. 니콘의 135mm의 history는 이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이 렌즈, 우리가 오늘 설명해 드릴 렌즈잖아요. 이 렌즈를 왜 제가 적극 추천을 하고 있냐면 이 렌즈의 가격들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AIS 맨 나중에 나온 거 AIS하고 AI하고 차이가 뭐냐면 뭐 조리개 색깔 봐라 그거 다 필요 없고 찍어놨는데 좌측에 있는 게 AIS 렌즈예요.
아, 예.
우측에 있는 게 AI 렌즈예요.
예.
좌측의 렌즈 중에 제가 빨갛게 테두리 둘른 거 있죠.
예.
그 안에 반달 홍고치는 홈이 하나 파져 있죠.
예.
저 홈이 파져 있는 렌즈를 AIS 렌즈라 그래요. 우측에는 홈이 파져 있진 않죠.
예. 따로 없습니다.
저렇게 길게 이렇게 파진 거는 저거는 이제 렌즈가 걸리면은 핀이 딱 걸리는 부분인 거고, 좌측에 빨갛게 테두리 친 거에 반달 모양의 홈이 AIS 렌즈에 달린 홈이에요.
예, 예.
이건 왜 있냐면 80년도 초반에 니콘 FA가 나와요. 그 FA가 나왔을 때 프로그램을 지원을 했거든요.
아,
FA가. 그 프로그램을 지원해 주기 위해서 렌즈에 저 홈을 판 거예요.
저걸로 이제 신호체계를 만든 거예요, 일종의.
아,
그래서 근데 무엇보다도 AIS가 맨 끝에 나온 렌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다시 우리가 오늘 제가 오늘 보여드릴 렌즈 쪽으로 와서 보면 이 렌즈인데 지금 보고 계신 렌즈는 AI 타입이에요.
AI.
예, AIS 타입이 요거 다음 버전으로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AIS 같은 경우에 상태가 깨끗하다 그러면 20만 원이나 25만 원 그 사이에서 구매가 가능할 거고요.
예.
AI 같은 경우는 상태가 깨끗하다 그러면 한 요즘 보면 한 20만 원 전후, 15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 상태에 따라서 그렇게 아마 샵에서 판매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2짜리 렌즈도 성능이 꽤나 뛰어난 렌즈예요. 그런데 2.8 렌즈가 가격이 좋잖아요.
저 정도면 충분히 살만한 가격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렌즈의 이제 스펙을 좀 보면 화각은 19도예요. 그 다음에 구성은 4군 5매를 하고요. 조리개는 7장을 갖고 있고요. 435g에 조리개는 2.8에서 32까지. 그 다음 필터는 52mm를 사용하고요. 가벼운 사이즈의 해상력과 sharpness가 매우 뛰어난 렌즈. 제가 이제 몇 가지로 이제 용어들로 사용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그 다음에 본격적인 망원 느낌이 나는 렌즈, 135mm가.
아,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어디에 쓸 수 있느냐? 거리 스냅에도 쓸 수 있지만 인물 사진 촬영할 때도 충분히 쓸 수 있는 렌즈고요. 성능적으로 좀 들어가서 얘기를 하면은요, 이 렌즈는 개방에서부터도 사용 가능한 렌즈다. 제가 이제 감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요.
항상 말씀하시는 때는 이제 최대 개방에서 웬만하면 쓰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 거기서 이제 조리개를 한 스텝 딱 조여갖고 F4까지 가게 되면 contrast와 sharpness가 쫙 올라오는 느낌이 들 거고요. 5.6에서 주변부까지 최고의 성능에 도달해요, 이 렌즈가요.
음,
그다음 가볍잖아요. 그 다음에 아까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디지털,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디지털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렌즈, 옛날 렌즈지만.
예.
그 다음에 그래서 저는 이 렌즈가 MF 렌즈가 불편하지 않고 싫지 않다. 또는 이 렌즈를 이종교배해서 써야 되겠다. 그러면은 안 살 이유가 없다. 저는 그렇게 딱 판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깨끗한 개체가 얼마나 지금 남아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거의 30년이 넘었죠. <laughs> 예.
그때 180mm 제가 방송하고 남대문에 있는 180mm 다 팔렸어요. <laughs> 정말 농담이 아니라.
아, 진짜.
많지도 않았지만 그 수십 개 있는 거 그 다음날 다 나갔어요. 근데 이게 135mm는 개체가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넌 AI나 옛날에 해바라기 렌즈 같은, 네.
아, 저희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화면에?
너무 오래 갔나요? 그렇죠.
예.
저희가 나왔는데 <laughs> 제가 잠깐 안경을 좀 벗었었습니다. 너무 렌즈만 보여주고 얘기를 해드렸네요.
예. <laughs>
이 렌즈가 개체수가 얼마나 깨끗한 것들이 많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수량은 많을 거예요.
예. 아, 장기 오랫동안 팔렸으면은 예.
그래서 아마 네. 그러면 생산도 많이 했고요. 아까도 말했지만은 SP 시대부터 만들었지만 그런 것들은 이제 지금에 쓰기에는 좀 너무 오래됐다 보고요.
팔리기도 많이 팔렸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76년도부터 생산한 AI부터 2005년도까지 마감을 한 AIS 렌즈 둘 중에 하나를 구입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F2짜리도 성능이 매우 뛰어난 렌즈이긴 해요.
예.
그 다음에 F2DC 렌즈도 굉장히 독특하고 뛰어난 렌즈이기도 해요, 성능이.
음, 예.
하지만 가성비라든가 콤팩트한 사이즈 이런 것들을 볼 때는 이 렌즈거든요, 이렇게.
예. 예. 실물 여기 있는데 저도 만져봤는데 생각보다 135mm인데도 불구하고 가볍더라고요.
아까 지금 제가 DF를 카메라에다 꽂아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돼갖고 이걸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후드가
아, 같이 되어 있어요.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내장돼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아, 내장형 후드예요.
예.
이거는 제가 대학 다닐 때 굉장히 많이 많이 썼던 렌즈.
예.
이 렌즈는 제가 180mm, 제가 망원 쪽에서 굉장히 성능이 좋고 칭찬하고 좋아했던 렌즈가 뭐였냐면 85mm 1.8, 그 다음에 105mm 2.5, 135mm 2.8 이 렌즈, 그 다음에 180mm 2.8 렌즈들.
2.5. 아, 예. 음, 음.
이거는 가격을 떠나서 성능에서 흠잡을 곳이 없는 렌즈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 렌즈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이냐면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너무 <laughs> 해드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예.
이 렌즈가 고급 렌즈들 있죠. 이 렌즈가.
ED 렌즈나 뭐 그런.
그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될까? 무시해버려도 좋다.
음,
이 렌즈가 그냥 그런 렌즈들을 보면 사람이라고 하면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얘가.
음.
성능으로. 그 정도로 뛰어난 렌즈인데 화각이 135mm라 조금 어중뛴 맛이 있다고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판단을 할 수도 있겠죠.
저도 135mm는 <laughs> 사용을 안 해봐서.
그런데 135mm가 잘 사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만능 렌즈로서 쓸 수 있는 렌즈예요.
렌즈.
제가 사진통장에서 지금 이 방송 하기 전에 135mm 렌즈라고 단독 방송 하나 해드린 게 있어요.
예. 3년 전에 예, 랑님하고 같이 방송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예, 맞죠.
예.
이 렌즈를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135mm 화각을 통틀어서 설명을 해드리는 메커니즘적인 얘기였거든요.
예.
그걸로 참고하시면 135mm는 아, 이럴 때 쓰면 좋겠구나, 이럴 때 쓰면은 뭐 나쁘지 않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니콘의 오늘의 주제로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하면은요, 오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135mm 2.8, 이게 AI든 AIS든 깨끗한 렌즈가 있다면은 구매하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린다.
예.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게 예, 좋다고 말씀을 계속 해주시더라고요.
사용해보세요. 정말 여러분들이 뭐 비싸다고 생각하고 이거 성능이 굉장히 좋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렌즈들을 얘가 그냥 무시해버린 거예요. <laughs> 그 정도로 성능, 제 경험에는 그랬어요.
압살해버리는 성능. 음,
제 경험에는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거 3.5짜리 렌즈도 있거든요.
예,
걔는 2.8보다 또한 돈 몇만 원 또 더 싸요.
더 저렴하게.
근데 그 렌즈도 성능 나쁘지 않아요. 반 스텝 차이거든요.
예,
2짜리하고 2.8짜리하고 한 스톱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2짜리는 가격이 꽤나 나가요. 밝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러면 얘랑 걔랑 밝기 차이 외에는 성능 차이에서 없다고 보거나 얘가 좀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탠다드 가운데 2.8짜리를 딱 놓고 나는 그래도 한 스텝 밝은 걸 원해. 그럼 2짜리 사시는 것도 좀 말리지 않는다.
이 자리를 구매하시는 거고.
근데 금액적으로 저라면은 그 다음에 가운데 얘가 있고 그 다음에 3.5짜리가 또 오른쪽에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예,
3.5 사는 것도 저는 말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3.5하고 얘하고 몇만 원 차이 날 거고요.
예.
2하고 얘는 몇십만 원 차이 나요.
아, 그래요?
자, 그렇다면은 송보노는 어떤 렌즈 선택할래?
<laughs>
그러면 저는 2.8짜리 살 거예요.
어, 저도 이제 선생님께서 주제 말씀해 주시고 나서 찾아보니까 135mm 사용해보진 않는 화각인데 또 요걸로 아까 전에는 인물 사진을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찍어도 좋아요.
근데 이걸로 풍경 사진 찍은 사진들을 보니까 예,
풍경 사진도 딱딱 잘라낼 수 있는 화각이거든요.
예, 보니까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사진들.
정말 좋아요.
예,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풍경을 제가 찍지는 않지만 찍게 되면은 한번 써보고 싶은 렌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간단하세요. 이 렌즈가 이종교배들 요즘 많이 하시죠.
그렇죠. 다른 바디에 많이 하죠.
이종교배, 하는데 이 렌즈가 상태가 깨끗하다 그러면 AIS든 AI든 20만 원 전후로 사는 거예요.
그렇죠.
상태가 근데 외관 상태가 깨끗한 걸 찾기 쉽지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시간이 <laughs> 오래 걸려서 예,
그 다음에 중고 사실 때 제가 하나의 팁을 드리면 이 135mm 2.8이나 3.5짜리는 이제 나온 지가 꽤 된 렌즈잖아요. 물론 외관이 깨끗한 렌즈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외관이 굉장히 이거 이렇게 새거같이 깨끗해. 그러면은 후길 가능성도 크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서 너무 깨끗한 걸 찾을 생각하지 마시고, 알맹이는 깨끗한데 외관은 적당히 뭐 스크래치가 있고 이런 것들은 좀 무시하시고 구입하시는 게 오히려 더 속이 편하고 금액대도 조금 더 내려가지 않을까?
적당히 <laughs> 상관없이. 음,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렌즈가 성능도 뛰어나지만 기계적으로 이게 다 메탈이거든요.
예. 후드도 메탈이더라고요.
메탈이고, 다 메탈이에요. 이거 기계적으로 만든 그 완성도 또는 조립 완성도 또는 안에 helicoid ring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의 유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진 렌즈예요.
예.
지금 조리개 끝에 링 치는 소리 잠깐 그거밖에 안 들리죠.
예. 예. 들려요.
노는 렌즈가 아니에요. 이것도 꽤나 썼던 렌즈 같아요. 내가 보니까.
예, 보니까 외관에 좀 스크래치들이 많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렌즈 알맹이라든가 이제 얼마큼 썼냐는 이제 조리개의 날개를 보면 이제 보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꽤나 썼던 렌즈인데도 기계적으로 완성도가 굉장히 높게 잘 만들어진 렌즈라 그렇게 유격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한마디로 정리할게요.
예.
이 렌즈는 흠잡을 곳이 없는 렌즈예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일전에 180mm 소개시켜드렸죠.
예.
그거보다 더 작고 가볍고 더 수월하다. 쓰기 수월하다. 그 다음에 색수차에 대해서 고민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색수차라는 거는 135mm급까지는 거의 많은 양의 색수차가 존재하진 않아요. 보통 이제 200mm부터 이제 색수차들이 많은 양들이 생긴다고 우리가 이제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로 본다면 얘는 ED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5장 갖고 만든 렌즈란 말이에요.
예.
굉장히 sharpness라든가 해상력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은 렌즈. 그 다음에 이제 조리개에 2.8부터도 쓸 수 있지만 한 스텝 정도 조여주면 본격적으로 최고의 성능들이 나올 수 있는 렌즈.
성능을 낼 수.
이렇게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봅니다. 저는 샵으로 운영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죠? 저는 장사하는 사람 아니에요.
근데 저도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면은 선생님께서 이제 렌즈 말씀하시잖아요.
되게,
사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제가 굉장히 오래 썼던 렌즈들이에요. 거기서 나오는 이제 경험담, 축적들, 그다음에 이제 렌즈 테스트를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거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지금에 와서 AF 시대이고 디지털 시대에 이 MF 렌즈가 얼마만큼 여러분들한테 다가올지 모르겠지만, 한 번 정도 금액 비싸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다른 렌즈를 비하면은
한 번 정도 써보시면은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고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렌즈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135mm 정도 망원이면은 AF로 굳이 하지 않아도 MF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럼요.
그래서 그게 오히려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시니까 한 번 정도 관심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와, 근래 들어서 황사 너무 많고요.
예.
미세먼지 너무 많은 그 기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호흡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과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송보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